가이드북 안에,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가 첫 번째 노출될 수 있는 거는 SEO 최적화에 대한 부분이거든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적합도, 인기도, 신뢰도에 대한 부분이고요.
예.
그거에 대해서 네이버 고객센터에 있는 모든 자료를 다 가져다가 분석해서 주석을 달아놓은 거예요. 네, 내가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정리해 본 적은 없잖아요.
그죠.
그래서 그 내용을 보시고 여기에서 스스로가 판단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주석을 달아놓은 거기 때문에 생각하는 거와 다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고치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 안에 보시면 인기도, 클릭수, 그러니까 뭐 7일 동안 검색해서 상품 클릭된 걸 지수화됩니다. 판매 실적은 2일, 7일, 30일 동안 체크해서 어느 실적을 보여줍니다. 구매 평수는 어떻게 됩니다. 찜수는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뭐 최신성의 한시적인 노출에 대한 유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알고리즘에 대한 부분들을 다 이제 풀어서, 그러니까 말이 어렵다 보니까 우리말로 좀 풀어서 제가 파란색으로 색깔을 칠해 놓은 거예요.
예.
네. 그래서 필드 연관도부터 시작을 해서 뭐 보신 것들도 많이 있겠지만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, 무엇을 하면 좋은지에 대한 부분을 색깔별로 따로 칠해 놨어요. 다 되어 있고요.
동영상으로 촬영한 건 없어요. 일단 읽어봐야 돼요.
뭐 어차피 이 내용은 사실은 노출 과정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 제가 또 디테일하게 해놨을 뿐이에요. 그리고 이거 보시고 뭐 보시면 되는 거고. 네.
근데 그 상품 등록하고 수정한 것도 거기에 바로 반영이 돼요? 수정한 거.
반영하는데 delay가 걸리죠. 시간에, 컨디션에 따라, 그날 따라 뭐 3시간에서 1시간 만에 반영되기도 하고, 그렇죠.
반영이 안 되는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
오류가, 그러니까 완벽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나는 비공개를 처리했는데 주문 들어오기도 해요. 그런 것처럼 이게 완벽한 게 아니라 이게 오류를 잡아나가는 과정인 거, 워낙 복합적으로 돌아가는 거니까. 그러니까 수정 자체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수정함으로 해서 그 수정한 시간의 데이터를 다 날려버려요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시간에 내가 클릭이 됐을 수도 있고 누군가 찜을 했을 수도 있고 들어와서 체류를 할 수도 있는데 그 데이터가 날아가기 때문에 노출 랭킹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. 자체적으로. 그러니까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업데이트를 해서 최종적으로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반대로 괜히 수정했다가 노출 위치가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알고 건드리셔야 돼요.
주로 수정할 때 상품명을 수정하거든요. 키워드하고 해시태그하고.
되게 많이 하면 안 좋은데.
예?
<laughs> 많이 하면 안 좋은데.
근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일단 내 상품이 안 팔리면 그걸 그 키워드를 그 상세 페이지에 넣고 해시태그에 넣고 상품명에 넣고 이렇게 하거든요. 띄어쓰기 해갖고.
네네.
근데 그게 많이 하면 안 좋다고요? 근데 안 팔리면 그래 하거든요. 안 팔리면 또 바꾸고 또 수정하고 또 수정하고. 가끔씩 이렇게 팔리는 게 있더라고요. 바꾸니까.
그렇죠. 이제 세부 키워드에 또 노출돼서 팔리니까 되는 건데, 그러니까 문제는 검색 여기 페널티에 대한 부분에서도 수정이 됐을 때 이게 abusing 목적으로 내가
세부 키워드 넣거든요. 어차피 대표도